역대하 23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그들이 유다를 두루 다니며 유다 모든 고을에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곧 안식일에 당번인 자들의 3분의 1은 문을 지키고 3분의 1은 왕궁에 있고 3분의 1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주종들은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즉 여호와의 전에 들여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경호할지니라 하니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의 안식일의 당번인 자와 안식일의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아달랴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성전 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셔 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랴가 그의 옷을 찢으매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 말문 어귀에 이를 때 거기서 죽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순리대로 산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여러분, 우생마사라고 하는 사자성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생마사.
말 그대로 소는 살았고 말은 죽었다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이러한 사자성어가 나오게 된 배경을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말과 소 이 두 짐승 중 이 두 짐승들이 수영하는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 말과 소가 수영하는 모습. 그렇다면 이 말과 소 중에 어떤 동물이 더 빨리 헤엄을 칠까요? 말이 빠를까요? 아니면 소가 더 빨리 헤엄칠 수 있을까요? 당연히 말입니다. 이 말은 육지에 있으나 아니면 물 속에 있으나 굉장히 빠른 동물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장마철에 홍수가 나는 상황이라면 어떨까요? 홍수가 나서 떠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말이 헤엄을 잘 칠까요? 아니면 소가 더 헤엄을 잘 칠까요? 말이 더 헤엄을 더 잘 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말은 자기가 헤엄을 잘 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그런 동물입니다. 그래서 강한 물살이 자신을 떠밀기 시작하면 그 물살을 이기려는 질주 본능으로 인해서 물을 거슬러 헤엄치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몇 분 정도 지나고 나면 말은 제자리에서 맴돌다가 이제 나중에는 지쳐서 이제 빠져 죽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소는 다릅니다. 소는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저 물살을 등에 지고 같이 떠내려가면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저러다 죽겠지 싶지만 조금씩 조금씩 강가로 이동하게 되고 결국에는 물 밖으로 빠져나오는 짐승이 바로 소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은 순리대로 사는 것이 정답이다라고 하는 이런 교훈을 얻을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 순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헬라어로 보게 되면 이 순리는 자연에서 파생된 단어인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자연의 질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세우신 질서가 바로 순리라는 것이죠. 저희들은 지금 계속해서 역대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였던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나뉘어지면서 여러 왕들이 이제 순서대로 오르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살펴보면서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남유다는 20명의 왕들이 왕위에 순서적으로 오르지만 그것을 왕조로 구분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은 19명의 왕이 왕위에 오르는 동안 모두 9개의 왕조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왕조라고 하는 것은 왕의 아들이 왕이 되고 그 왕의 아들이 또 왕이 되는 그 혈통이 계속해서 이어져서 왕이 되는 것을 왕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남유다는 어떤 왕조, 누구 왕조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 왕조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이 남유다입니다. 반면에 북이스라엘은 모두 9개의 왕조가 등장하는데요. 이 말이 의미하는 것은 그만큼 북이스라엘은 반역에 의해서 왕이 바뀌고 또 왕조가 바뀌는 일들이 굉장히 잦았다는 것을 저희는 알게 됩니다. 이와 같은 배경 속에서 오늘 본문은 남유다의 7번째 왕이었던 아달랴가 왕이 되는 모습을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 아달랴는 남자가 아닙니다. 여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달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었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어떻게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 남유다의 7번째 왕이 될 수 있을지 저희들은 의문을 갖게 됩니다. 잠시 배경을 말씀드리면은요. 남유다의 5대 왕이었던 여호람과 그리고 아달랴는 부부였습니다. 그리고 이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남유다의 6대 왕으로 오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6대 왕이었던 아하시야가 갑자기 살해당하게 됩니다. 이 왕의 자리가 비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아하시야의 아들이 남유다의 왕이 되는 것이 정상이지만 그것이 아니라 아하시야의 어머니였던 아달랴가 남유다의 7대 왕으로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었던 아달랴는 남유다 7대 왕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이 아달랴가 남유다의 7대 왕으로 오르게 되는 것은 누가 봐도 옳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남유다는 다윗 왕조에 의해서 세워져야 했지만 이 아합의 딸이 지금 다윗 왕조의 계보에 들어가려고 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남유다의 6대 왕 아하시야가 살해당했다 할지라도 그의 아들이 왕위를 이어받아서 왕이 되는 것이 정상이었지만 아달랴는 어떻습니까? 그 모든 질서를 깨뜨립니다. 그 모든 순리를 깨뜨리고 남유다 7대 왕으로 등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연에도 순리가 있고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가 있듯이 이 남유다 왕조에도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가 분명히 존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질서와 순리를 무시하고 자신의 힘으로 왕이 된 것이 바로 아달랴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오늘 본문은 제사장 여호야다가 아달랴를 죽이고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달랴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 그의 어머니였던 이세벨보다 더욱더 악한 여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자신의 손자들까지 모두 죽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아달랴는 다윗의 혈통을 모두 끊어버리면서까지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려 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순리를 따르지 않으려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순리대로 행하지 않고 피와 힘으로 왕이 된 아달랴가 승승장구할 리가 없습니다. 왕이 된 지 7년이 되던 해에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여호야다를 통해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남유다 땅 가운데 무너졌던 순리와 질서를 다시 회복해 가십니다. 1절 보시기 바랍니다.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아멘. 7년간 이미 황폐해질 대로 황폐해져 버린 이 남유다 땅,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신정국가의 모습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남유다 땅을 보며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여호야다를 지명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야다는 백부장들, 즉 지도자들과 언약을 세웁니다. 그 언약이 어떤 언약입니까? 3절 보시기 바랍니다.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아멘. 무슨 말입니까? 남유다는 다윗 왕조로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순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하시야의 아들인 요아스가 왕이 되는 것이 맞는데 지금 남유다의 실정은 어떻습니까? 그 순리를 따르지 않는, 그 질서를 무시하고 있는 아달랴가 왕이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 즉위식과 함께 레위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아달랴를 죽이기 위한 비밀 작전이 준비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11절 보시기 바랍니다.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여호야다와 그리고 깨어있는 남유다 사람들은 아달랴가 우리의 왕이 아니라 비록 지금 7살밖에 되지 않았지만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가 바로 우리의 왕임을 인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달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급히 성전으로 뛰어갑니다. 그리고 그 눈에 보여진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요아스가 왕이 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기의 손자가 왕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사건을 아달랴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 13절 하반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분명 반역의 행위입니다. 내가 왕인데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우고 있으니 이것은 분명 반역의 행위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이 사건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것은 바로 아달랴가 깨뜨렸던 하나님의 질서, 아달랴가 무시했던 하나님의 순리가 다시 회복되고 있는 영광스러운 장면이었던 것입니다. 이로써 아달랴는 죽게 됩니다. 자신의 힘으로 왕이 되려 했던 아달랴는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오늘을 살아가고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순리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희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원칙과 질서와 순리에 따라야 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받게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매 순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순리대로 사는 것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답답하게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순리대로 사는 것에 대해서 억울하게 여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순리대로 사는 것보다 내 힘으로 더 잘 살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뛰어나고 내가 아무리 똑똑하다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을 뛰어넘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저희들은 하나님의 그 손을 결코 놓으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순리를 저버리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그 질서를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희들에게 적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순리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규칙과 규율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저희 사이에 제정하신 질서이기도 하고 하나님 나라의 가장 자연스러운 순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순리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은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의 순리를 따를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질서에 따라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순리를 따르고 그 하나님의 질서를 따를 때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달랴와 같이 순리를 깨뜨리는 사람이 아니라 여호야다와 같이 순리를 회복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이 한 주를 시작하며 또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늘도 이 세상 가운데에서 순리대로 살아야 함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내 힘으로 내 의지로 그 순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제정하신 순리와 질서를 인정하며 그 순리 안에 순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수 있는 가장 귀한 삶의 모습임을 깨닫사오니 오늘 이 하루에 우리 모든 송탄 오륜의 가족들의 하루하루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순리에만 우리가 순응하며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